오늘은 깍두기를 만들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지인께서 무를 하나 주셨는데 어찌나 큰지 한 개에 280g이 나가네요. 그래서 이거 하나면 충분한 깍두기 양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쉽고 간단하게 여러 가지 넣지 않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무 하나가 이렇게 커요. 아주 들 수도 없이 무겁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깍둑 썰기로 썰어야겠습니다. 너무 커서 다루기가 쉽지가 않네요. 가을무로 깍두기를 하면 요새 달고 맛있잖아요. 그래서 김치 중에 제일 하기 쉬운 게 저는 깍두기거든요. 깍둑깍둑 썰어서 양념만 해 무치면 되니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면 되겠죠. 이제 다 썰었습니다. 다 썰었더니 이렇게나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다 썬 깍두기에다가 저는 설탕을 지금 이거 반 컵이거든요. 그래서 설탕을 먼저 넣어서 절여줄 거예요. 단맛을 먼저 깍두기에다가 맛을 들인 뒤 그렇게 절여주면 좋거든요. 그런 다음에 소금이 지금 요거 반 컵이 조금 안 돼요. 한 3큰술 정도만 넣어서 같이 절이겠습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절여질 동안에 쪽파하고 요거를 썰어 놓겠습니다. 아까 무청 좀 있는데 이거 버리지 않고 여기다가 깍두기에 넣으면 또 맛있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쪽파처럼 썰어서 이렇게 같이 버무리는데 넣겠습니다.
재료 준비는 다 됐어요. 이제 요거 한 10분 정도 절었다가 같이 버무리기만 하면 되거든요.